요즘은 저는 수양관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수양관에서 있으니까 많이 다릅니다. 뭔가 경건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매일매일 잠자리에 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잠이 드는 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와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깨어나는 곳이 다른 것뿐이겠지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연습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가져갈 수 있는 게 어떤 것인지 그곳에 집중하며 살아야지. 여러분도 하루하루를 한번 정리하면서 내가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일이 어떤 것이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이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하며 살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게 가르쳐 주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람을 잃어버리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잃어버린다는 것처럼 힘든 일은 없습니다. 제 소원 중에 하나는 아무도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자란 고향의 강물처럼 그저 모든 사람들을 다 품에 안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하는 건데 그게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도 살면서 마음의 원수가 그저 몇 명은 있으시지요? 있으시죠? 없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원수는 아니더라도 그저 보면 마음이 불편하고 보기 싫은 사람 몇 명 정도는 있으실 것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품어지지 않는 사람, 용서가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이런 사람 몇 명쯤은 가시처럼 마음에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는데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지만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잃은 양 한 마리의 이야기의 소중함을 말씀하시면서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말씀합니다. 또한 십오 절에는 형제가 내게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 죄를 정죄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서라도 그를 얻으려고 애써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자, 현실로 한번 돌아와 봅니다. 어느 교회의 젊은 여자 집사님이 직장에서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에 안 나갈 수는 없고 직장에 가서 그 사람을 만나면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심해지게 됩니다. 미워하지 말아야지, 미워하지 말아야지 수없이 결단하고 기도하고 갔는데 막상 가서 그 사람의 얼굴을 보게 되면 <coughs> 미움이 솟구치는 것이죠. 너무나 괴로운 나머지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 고민을 다 듣고 난 목사님이 얘기합니다. 집사님, 모든 생각이나 모든 감정은 영적인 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그 영적인 일을 가볍게 생각하지만 영적인 것이 먼저인데 집사님, 그렇다면 미워하는 생각과 분노의 생각이 누구에게서부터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집사님이 그렇게 마음을 먹기로 작정해서 온 것입니까? 정말 집사님이 미워해야지, 내가 저 사람을 증오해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젊은 집사는 손사래를 치면서 아니요 목사님, 나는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 원수도 사랑해야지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보지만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점점 미워지는 마음을, 분노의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목사님이 그렇다면 그 생각과 감정은 집사님의 것이 아닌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분명히 집사님이 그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을 보니까 집사님의 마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미워하고 그 원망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까?
그러자 그 집사님은 고개를 저으면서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실 리가 없지요. 목사님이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생각이 집사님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도 아니라면 도대체 그 생각은, 그 마음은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요? 누가 가져다 준 것일까요? 그제서야 집사님이 활짝 놀라면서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세상에 마귀가 있나요? 마귀가 그런 생각을 주었나요? 목사님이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성경에 그런 사례들은 많이 있습니다. 분노와 미움이 그 마음에 온 것은 마귀가 그 생각을 가져다 줬기 때문이고 그것을 대적하고 쫓아내야 됩니다. 깜짝 놀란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이 마귀를 쫓아내 주세요. 다시는 제 마음속에 미움과 증오가 생기지 않도록 해달라고 얘기하죠. 목사님은 고개를 흔들며 얘기합니다. 집사님, 그거는 내가 쫓아낼 것이 아닙니다. 그 생각은 내가 받아들인 것이 아니고 집사님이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안 좋았던 추억이나 안 좋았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그거를 가지고 마귀가 집사님의 마음에 그런 생각을 심어 주었기 때문에 집사님이 먼저 회개하시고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악한 마음이 나가게 해달라 명령하시면 됩니다. 그러자 젊은 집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으로 미워했던 일을 회개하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악한 마음을 떠나가라고 명령하고 얼마 후에 시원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오전에 그 젊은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울먹이는 목소리로 전화했습니다. 목사님, 이제 그 사람을 만나도 하나도 밉지 않습니다. 그냥 불쌍해 보이고 오히려 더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확실히 그 생각과 감정은 마귀가 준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마음을 넣었더라 그랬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가룟 유다의 마음에 넣었다 그랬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불만을 갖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때 마귀가 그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마음을 슬쩍 넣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가룟 유다는 그것도 모르고 예수를 파는 죄를 저지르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런 감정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런 감정을 여러분이 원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주셨을까요? 아니죠. 악한 마귀가 그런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넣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인간의 갈등과 미워하는 것은 창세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창세기 시작에서 인간은 참으로 아름답고 멋지게 시작이 됩니다. 하와를 처음 만난 아담이 이렇게 외칩니다. 드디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을 만났구나. 그러나 인간의 범죄함으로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고 첫 번째 자식을 낳았는데 첫 번째 자식이 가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첫 번째 자식인 가인은 살인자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을 때에 가인이 화가 나서 울그락불그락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사 장 육 절에 네가 어찌해서 화를 내느냐? 네가 무엇 때문에 얼굴을 그렇게 찡그리고 있느냐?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내가 왜 네 예물을 받지 않겠느냐? 그러나 네가 옳은 일을 하지 않으면 죄가 네 문 앞에 도사리고 앉을 것이다. 죄가 너를 다스리고 싶어 하여도 너는 죄를 이겨야 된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의 지배를 받아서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살인자가 되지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에덴 이후에 최초로 태어난 인간이 살인자라고 하는 사실은 인간의 역사가 갈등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창세기에는 형제간의 갈등과 싸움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야기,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 형제들과 요셉의 이야기, 야곱의 아내였던 레아와 라헬의 이야기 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투쟁이든 아버지의 권한을 물려받으려든 권력 투쟁이든 남편의 사랑을 얻기 위한 싸움이든 그것에 대한 결과는 늘 좋지 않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온갖 갈등과 전쟁과 테러와 고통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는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이지요.
인간이 그래도 동물과 다른 점이 있다면 누가 뭐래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이지만 그가 어려움에 처하면 돌보려고 하는 마음, 남을 위해서 내 것을 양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그게 인간에게 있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지요. 하지만 세상 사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죄와 욕심의 종이 되어서 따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며 슬퍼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타락이라고 얘기하죠. 이제는 감각이 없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무관심하기 때문에 게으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인간의 가장 큰 죄악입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홀거 하이데라고 하는 독일 경제학자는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을 연구하고 한마디로 공격자에 대한 숭배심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식민지 시대와 전쟁을 겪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약자들이나 패배자들에 대해서는 혐오감을 갖게 되고 강자와 승리자에 대한 선망의 감정이 한국 사람들의 마음속에 은연중에 가득하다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자기를 승리자와 그리고 강자에게 자기를 동일시하면서 약자들을 깔보는 그런 감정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출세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우리를 살아가는 요즘의 결론이 뭡니까? 억울하면 출세하라는 것이죠. 억울해? 출세해. 너도 나만큼 해. 나만큼 올라와 봐 하는 것이지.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를 우린 꿈꾸고 있지만 그 말이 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몸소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우리들의 마음속에 이미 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어떻게 하면 너를 지배할까 하고 있지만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정말 인류 역사의 유구한 형제들의 갈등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가 되어서 야곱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자 요셉을 죽이려다가 종으로 팔아보던 형들이 이제 아버지가 죽자 이젠 큰일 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셉에게 저지른 과거의 죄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자기 동생이긴 하지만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한 요셉에게 시기와 질투가 나서 그를 죽이려고 했고, 애원하는 동생의 말을 듣지 않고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던 그 죄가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형들은 이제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의지할 곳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자기들에게 앙거품하지 않을까 염려가 됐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요셉에게 보내서 아버지의 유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말씀하시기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그 말을 들은 요셉이 그 말을 듣고 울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잘 산다는 것이 뭘까요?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성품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힘을 주셨다면, 어떤 복을 주셨다면 그것은 그 힘으로 다른 사람을 마음대로 주무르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라고 주셨다라고 성경에 분명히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산다면 힘이 있다고 해서 우쭐거릴 것도 없고 힘이 없다고 해서 비굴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요셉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긴 눈물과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에 눈을 떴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보잘것없는 자기를 가지고 얼마든지 훌륭하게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렇게 형들에게 대답하지요. 표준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형님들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가 형님을 잘 모시고 형님들의 자식들까지도 책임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기라도 하겠습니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요셉은 이미 미움과 원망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요셉의 삶을 통해서 정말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게 뭐냐? 내려놓는 게 믿음의 삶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자면 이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께 맡긴 요셉은 발견한 것이죠. 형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팔아서 여기까지 억울하게 옥살이 한 것도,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모든 것이 다 용서되고 다 그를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됐던 것이죠. 어떻게 하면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오늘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죄악이, 마귀가 너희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할 것이다. 그러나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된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이하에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미워하고 증오하고 원망하는 것은 마귀가 준 마음입니다. 물론 그가 그런 일을, 그런 동기를 부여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것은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와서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미움과 증오가 다스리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죄가 우리 앞에 도사리고 앉아 있는 것이야 어쩔 수 없지만 그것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사랑과 친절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한 것이죠. 그냥 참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을 체험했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났던 현상이 무엇이었습니까? 눈물 콧물 흘리면서 회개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세상을 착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매일 회개하라고 그랬을 때 회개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착하게 살아서 그저 오 분 동안 쥐어짜서 회개하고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 받았을 때 왜 그렇게 회개할 것이 많은지 눈물 콧물 흘리면서 밤새워서 회개했던 것 기억하시지요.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만 달란트 이십삼조 원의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자기 자신을 깨닫게 됐을 때 자기 마음에 상처를 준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사람 정도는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가슴 아파하십니다. 미얀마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과 테러, 우리나라 사람들의 지역 갈등, 이념의 갈등, 경제적인 갈등, 많은 갈등 속에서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가슴 아파하시죠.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에 가난한 사람을 억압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모욕하는 것이지만 궁핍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공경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여러분이 그를 존중하고 사랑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고, 우리가 누구든지 미워하고 누구를 힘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거룩함과 화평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 했습니다. 거칠어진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다듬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애쓸 때에 우린 어느덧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에 또아리 틀지 못하도록 그들을 거절하시기 바랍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 통해서 진정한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